아저씨, 저 낙하산 해보고 싶어요. 낙하산? 그래, 만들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이 노랑이 친구가 낙하산 하고 싶대요. 낙하산을 만들어볼게요. 자, 여기 이거. 이 안에 실이 있으니까 실이 필요하고요. 실과 가위와 테이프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일단 접어볼게요. 자, 하고 싶은 색깔이 위로 가도록 해가지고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안 펴서 반대로도 접었다 펴주세요. 다음 이 부분이 여기까지 만나게 네 군데 똑같이 했다가 다 펴주세요. 다음 이걸 펴가지고 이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또 반에 반 삼각형으로 해가지고 가위로 여기 앞부분에 한 이만큼 조금 잘라주세요. 이제 가위는 필요 없고요. 이 나만한 사각형이 가운데 뚫립니다. 다음 이것을 이렇게 거꾸로 접어줘도 됩니다. 그럼 더 좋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실이 필요하거든요. 맨 마지막에 테이프 공개할게요. 자, 실이 좀 흰색이 두 개니까 흰색 쓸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쯤 가지고 가위 다시 꺼내야겠네요. 여기를 잘라주세요. 다음 이 두 끝부분에 잡아주세요. 다음 이 끝부분 두 개를 사각형 틈 사이로 넣어주세요. 다음 두 겹이 있잖아요. 두 겹을 둘 다 이렇게 벌려주세요. 다음 테이프 한 장을 떼어가지고 이렇게 되지 않게 조심하세요. 이게 반 접은 매듭이 풀릴 수 있어요.
이렇게 풀려버리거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묻혀주세요. 그럼 이렇게 붙어버리잖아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것을 붙여주세요. 그럼 실이 달랑달랑하게 되었잖아요. 이제 두 개 다 필요 없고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거 이게 안 돼. 됐다. 아, 이게 아니구나. 갔다 왔습니다. 자, 이 낙하산은 실이 있어가지고 실이 이렇게 받쳐줘가지고 실에다 노랑이 캐릭터를 끼우면 되거든요. 실에다 어떻게 끼울까 저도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달랑달랑하게. 근데 타는 것 같죠? 아니에요. 자, 이 애들을 변신시켜줘야 해요. 이렇게. 여기도 이렇게 해서 걸쳐주면 이렇게 됩니다. 걸쳐준 이 녀석을 여기 해볼게요. 좀 빠르지만 낙하산이 완성되었네요. 다시 한번. 예, 빠졌습니다. 어쨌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 만나요. 안녕. 우와! 우와, 낙하산이다. 아저씨 타볼게요. 야.
와, 재밌겠다. 달랑달랑. 우와, 재밌다. 우와. 다음 시간에 봐요.